2024년 11월 1일부터 달라지는 운명, 캐나다 학생비자 소식입니다. 아, 다행이다. 나는 2024년 11월 1일 전에 학생비자 접수했어. 아, 다행이다. 나는 4년제 대학 이상의 학교로 진학해. 아, 다행이다. 나는 2년제 칼리지지만 보건 관련 또는 5대 부족직군 학과야. 이 경우들이 아니라면 당신은 캐나다에서 학업을 마친 후 Postgraduate Work Permit을 받지 못한 채 고국으로 돌아가야 할 수 있습니다. 캐나다가 유학생의 숫자를 제한하기 위해 올해 초부터 고등교육기관으로 오는 유학생들은 각 주의 쿼터 안에서만 발급할 수 있는 PAL letter를 받아야만 학생비자를 신청할 수 있도록 변경한 사실은 알고 계시죠? 그와 더불어 현재 국제학생들이 시위까지 불사하며 반대하고 있는 최근에 발표된 새로운 비자 규정에 대해 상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2024년 11월 1일을 기준으로 달라지는 운명. 그간 캐나다는 유학생 유치를 위해 유학생들에게 신분상의 많은 혜택을 주었습니다. 2년제 칼리지로 공부하러 오는 학생과 그 가정을 위해 학생의 자녀들에게는 자녀 수 제한 없이 무상교육을 제공했고요. 그 배우자에게는 오픈 워크 퍼밋을 제공해 가족의 생계를 support할 수 있게 해주었죠. 1년에 1,000만 원대 후반의 칼리지 학비만 내면 온 가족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엄청났었죠. 배우자가 직업을 가질 경우 온 가족은 health card를 발급받아 무상 의료 혜택으로 입원, 수술치료 등을 모두 무료로 받을 수도 있었고요. 하지만 2024년 4월 30일 이후부터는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석박사 또는 학사는 간호, 엔지니어링, 교육학 프로그램의 스터디 퍼밋 소지자의 배우자만 오픈 워크 퍼밋을 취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2024년 11월 1일 이후 스터디 퍼밋을 신청하는 유학생은 졸업 후 당연히 받던 Postgraduate Work Permit을 받는 자격도 제한이 되었습니다. Postgraduate Work Permit PGWP 취득 자격. 2024년 11월 1일 이전에 스터디 퍼밋을 신청 또는 발급받은 자로서 4년제 대학 프로그램 이상을 공부하고 CLB 전형역 7점 이상을 받은 자, 2024년 11월 1일 이전에 스터디 퍼밋을 신청 또는 발급받은 자로서 2년제 칼리지 프로그램을 공부하고 CLB 전형역 5점 이상을 받은 자, 2024년 11월 1일 이후에 스터디 퍼밋을 신청 또는 발급받은 자로서 4년제 대학 프로그램 이상을 공부하고 CLB 전형역 7점 이상을 받은 자, 2024년 11월 1일 이후에 스터디 퍼밋을 신청 또는 발급받은 자로서 2년제 칼리지 프로그램 중 다음에 5가지 카테고리를 전공하고 CLB 전형역 5점 이상을 받은 자. 칼리지 프로그램 중 PGWP를 받을 수 있는 상세 전공 리스트는 다음 이민국 링크에서 검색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청천벽력 같은 변화로 인해 캐나다 스터디 퍼밋을 닻을 삼아 캐나다로 이주, 정착, 난민 신청을 해서 각종 복지 혜택을 누리던 인도, 콜롬비아, 이란, 방글라데시, 파키스탄, 터키 등의 학생들에게는 큰 차질이 생겼고, 그래서 해당 국제 학생들은 시위를 하면서 캐나다 정부에 항의를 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이 잘 모르시는 난민 신청의 비밀은 다음번 영상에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렵게 영주권을 취득하는 한국인들이 알면 부들부들하실 감춰진 현실을 저희가 자세히 파헤쳐드릴 예정입니다. 난민 신청만 하면 매달 보조금을 받고 의료 및 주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난민 정책의 허점은 몇몇 국가에서는 대단히 인기 있는 이민 상품으로 이용되고 있는 현실이거든요. 캐나다 유학을 준비하고 있다면 지원하는 학과가 졸업 후 워크퍼밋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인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민 정책은 수시로 변경되기 때문에 중요한 결정 전에는 꼭 이민국 홈페이지에서 업데이트된 정보를 확인 후 진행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캐나다 유학 진학 상담은 세계유학앤 교육에 문의해주세요. 채널 구독을 하시면 다양한 유학 뉴스와 장학금 소식 등 알찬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